안녕하세요. 미국 LA에서 내과 전문의와 신장내과 분과 전문의로 활동하고 있는 닥터 조동혁입니다. 오늘은 당뇨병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식단 선택이 얼마나 효율적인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특히 혈당지수 GI 수치를 가지고 음식을 보면서 땅콩이 이 과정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이 어떻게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는지, 땅콩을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에 대해서 장점과 거기에 대한 위험에 대해서 토론해 보겠습니다. 땅콩에 대해서 당뇨병에 효율적이다 아니면 다이어트 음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말은 예전부터 나왔긴 했지만, 얼마 전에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 대학에서 살을 빼기 위한 다이어트 프로그램으로 35g의 땅콩을 하루에 두 번 식사 전에 섭취하면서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한 군과 땅콩의 섭취 없이 다이어트 프로그램만 한 군과의 비교를 6개월 후에 한 결과를 보고를 한 게 있는데요. 여기서 땅콩 섭취를 하면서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한 군에서는 6.72kg의 체중이 빠졌고, 땅콩 없이 그냥 다이어트 프로그램만 한 대조군에서는 6.6kg이 빠져서 0.12kg의 차이가 있어서 통계학적으로 의미 있다고 발표를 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매스컴이 좀 따고, 이 논문뿐만 아니라 그 전에 있던 지식들과 겸비해서 좀 이야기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땅콩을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GI 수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혈당지수 GI 수치는 탄수화물이 혈당 수치에 미치는 즉각적인 영향을 기반으로 한 순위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0에서 100까지 범위로 평가를 하면서 수치가 낮은 것은 혈당을 덜 올리는 거고, 높은 것은 빠르게 혈당을 올리는 나쁜 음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혈당 지수가 55 이하면 소화와 흡수가 천천히 이루어져서 혈당이 서서히 상승하는 낮은 혈당 지수로 분류를 하고요. 특히 여기서 현미가 55, 오트밀이 55, 반면에 백미 같은 경우는 86이 되겠습니다. 중간 혈당 지수는 보편적으로 56에서 69를 말하면서 혈당에 중간 정도의 영향을 끼치는 중간 단계로 보고요. 혈당 지수가 높은 것은 대부분 70 이상을 말하면서 혈당 수치를 빠르게 증가시키기 때문에 이런 음식이 이제 70 이상을 가지게 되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백미는 86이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모든 음식을 말씀드릴 수 없으니까 인터넷에서 GI 수치 아니면 혈당 지수라고 하면 많은 음식에 대한 그 혈당 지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찾아보시면 되고요. 당뇨병 환자에서는 이 낮은 혈당 지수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더 안정적인 혈당 수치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가 GI 수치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한 7, 8년 전에 방송한 것들이 있으니까 혹시 찾아보시면 더 자세한 이야기한 것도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래서 이 낮은 혈당지수 음식의 장점은 뭐냐? 낮은 혈당지수 음식은 당뇨병 관리에 유익한 이유가 혈당 조절 자체를 개선하는데 혈당 수치를 천천히 상승시키다 보니까 혈당 스파이크 확 올라가는 그런 게 없거나 덜하고, 대부분 소화가 안 되는 음식들을 포함되기 때문에 굉장히 포만감도 더 빨리 오게 되고 오랫동안 포만감을 느껴서 그 음식을 섭취한 사람이 많이 안 먹게 해주는 그런 이점도 있고요. 혈당 스파이크가 없다 보니까 인슐린의 감수성 개선에도 효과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낮은 혈당 지수 음식 예로는 통보리, 보리, 귀리, 콩류에서 렌틸콩, 브로콜리, 시금치, 과일 중에서는 사과 이런 것들이 섬유질이 많고 일반적으로 보면 소화가 잘 안 되는 그런 음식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혈당이 빨리 올라가지 않는 그런 거고요. 반면에 이제 주스 같은 것은 혈당 지수가 높겠죠. 콜라 같은 것도, 에너지 드링크 같은 것은 혈당 수치가 꽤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토픽인 땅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는데요. 자, 당뇨병 식단에서 땅콩의 역할은 뭐냐? 땅콩은 당뇨병 관리에 있어서 좀 독특한 음식이라고 하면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크게 특이한 점은 없습니다. 컨셉을 이해하시는 게 좋은데요. 가장 독특한 것은 혈당 지수가 굉장히 낮습니다. 땅콩의 GI 수치는 14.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혈당 수치를 유지하는데 굉장히 좋은 음식입니다. 현미가 55인 반면에 땅콩은 14니까 숫자만 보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땅콩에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 단일 불포화 지방과 단백질을 포함을 하고 있고, 이 지방과 단백질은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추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하죠. 그리고 매그네슘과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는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자, 이런 땅콩에서는 인이 많기 때문에 당뇨병으로 인해서 만성 신부전이 있으신 분들은 땅콩을 드시는 거에 대해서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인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이 땅콩이 콩팥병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콩팥은 괜찮은데 당뇨만 있거나 아니면 다이어트 음식의 관점에서만 말씀을 드리는 것 알아주시고요. 자, 그래서 이런 땅콩을 먹으면 지방과 단백질 함량으로 인해서 탄수화물 흡수를 좀 늦추고 다른 간식 대용으로 쓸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간식은 탄수화물이 많죠. 우리가 간식으로 고기를 이렇게 집어먹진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간식이라고 하면 탄수화물로 만든 과자, 빵, 비스켓, 탄수화물이 거의 대부분이 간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식을 선택할 때 그런 탄수화물보다 땅콩을 하면 더 낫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식사 첨가물로서 고혈당 지수 음식을 섭취할 때 땅콩이나 피넛 버터, 땅콩 버터를 추가하시면 전체적인 GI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혈당의 스파이크가 덜 올라간다는 점은 있습니다. 자, 말씀은 그렇게 드리는데 제가 제 환자를 보면서 땅콩을 먹지 말라는 <laughs> 말을 훨씬 많이 합니다. 닥터조가 맨날 땅콩 먹지 말라고 했는데 왜 오늘은 땅콩이 좋다는 방송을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그 이유는 이론적으로만 보면 땅콩이 이 혈당지수 GI 수치도 낮고 그러다 보니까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사람에 따라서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똑같이 당뇨밖에 없으신 분들에서도. 자, 그게 뭐냐면 그 사람의 스타일을 봐야 됩니다. 많은 분들 중에서 땅콩을 어떻게 섭취하시냐면 땅콩이 몸에 좋다라는 방송을 어디서 듣고 아침에 식사를 다 한 다음에 자기가 먹을 것 다 먹고 땅콩이 당뇨에 좋대, 그러니까 추가로 땅콩을 드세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칼로리만 더 섭취를 했고, 그리고 식사 후에 먹으면 지금 말씀드린 탄수화물이 흡수되는 거를 방해하는 그 시점이 조금 뒤로 갔기 때문에 효율이 떨어지겠죠. 그런데 여기서 유의할 것은 땅콩은 굉장히 고칼로리 음식입니다. 똑같은 양에 비해서 고칼로리 밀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같은 양을 먹었을 때 땅콩은 칼로리와 지방 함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게 밥을 이만큼 먹듯이 땅콩을 이만큼 먹었다면 훨씬 많은 칼로리와 훨씬 많은 지방을 섭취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먹느냐도 되게 중요하게 됩니다. 양만 가지고 보면 탄수화물이나 뭐 과일 같은 거를 먹는 것보다 훨씬 고칼로리 밀도를 갖고 있으니까 그 양은 훨씬 적게 먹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땅콩을 먹었는데 효과가 있었다는 분과 땅콩을 먹었더니 비만해졌다, 실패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땅콩을 드신 분들이 같은 양을 먹었어도 땅콩을 식사 전에 먹었기 때문에 포만감이 느껴서 식사를 적게 했거나 탄수화물을 적게 먹었거나 총 먹는 양이 줄으신 분은 땅콩에 대해서 혜택을 받지만, 일단 먹던 거를 그대로 먹는 데에서 땅콩만 추가를 하게 된다면 오스트레일리아의 논문에 의하면 약간만 추가했을 때는 괜찮은데 그 약간이 아니라 더 많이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너무 많은 칼로리를 섭취하게 되고, 그것은 결국 비만을 야기하게 되고, 그 비만은 장기적으로 볼 때 당뇨의 관리에 더 안 좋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땅콩을 드실 때 식사 전에 먹고, 그리고 그걸 먹었기 때문에 지금 먹는 식단에서 조금 덜 먹는 그런 식단이 돼야지만 자신한테 혜택을 주는 그런 식단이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탄수화물을 똑같이 먹어도 땅콩 버터나 땅콩을 탄수화물로 같이 먹게 되면 스파이크가 덜 올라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 땅콩을 먹은 양이 나중에 문제가 된다는 거죠. 많이 먹게 되면. 그래서 결론은 땅콩은 혈당지수가 굉장히 낮은 음식이기 때문에 탄수화물이 많이 든 다른 음식보다 대체 음식으로 아주 좋고 첨가물로도 유용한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체중 증가를 피하기 위해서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식사에 땅콩을 추가하기보다는 다른 음식의 대체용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런 컨셉을 이해하시면 땅콩이 다이어트에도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음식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잘 아시고 기전을 생각하시면서 올바른 방법으로 성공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